안녕하세요. 혜경공주TV의 김혜경입니다. 예, 이제 며칠 안 있으면 3월이 끝이 나간다, 그죠? 2020년 3월은 정말 우울한 3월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비대면, 사람과 사람이 이제는 같이 있으면 안 되고 거리는 두고 마음은 같이 있고 어떤 이런 상황에서 우리 경제도 지금 뭐 거의 돌아가고 있질 않죠. 정말 안타깝고요. 이게 빨리 좀 마무리되면 좋겠는데 이게 빨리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빨리 이렇게 마무리는 되지 않을 것 같은 생각도 들어서 많이 안타깝습니다. 예, 이러다 보니까 지금 부동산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지난해에 11월 달에 조정대상지역 해제가 되고 이렇게 3월까지 오면서 부산은 이렇게 상승세를 그래도 전반 시장이 이루고 있었는데 3월 들어서는 마이너스 0.02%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각 지자체마다 조금 보합세도 있고 약간 상승하는 것도 있지만은 일단 이 경기 불황이 부동산 시장의 불황까지도 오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듭니다. 네, 요즘은 사실 제가 사무실에 있어도 전세 문의는 생각보다는 있는데 매매 문의 자체가 이렇게 뚝 끊기는 기분이에요. 올해 또 입주 물량이 많기 때문에 매매를 이렇게 찾아줘야지 또 있는 물건들이 해소가 되는데 나와 있는 물건들은 이 입주를 위해서 나와 있는데 막상 사려고 하는 인원 자체가 지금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있는 곳이 구축 아파트고 사상구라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전체적으로 부산시장이 너무 잠잠하다. 그런데 제가 이번에 이렇게 영상을 찍기 위해서 이렇게 조사를 하다 보니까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 지역의 대상 아파트들은 있지 않습니까? 대상 아파트가 그 지역의 가격을 주도를 하는 곳이죠. 하지만 상승률, 연간 상승률이 이렇게 꾸준히 올라가는 것들도 있었습니다. 물론 뭐 지역마다 그 상승을 하는 것이 신축 아파트도 있기는 했지만 또 지역마다 보면 빌라들이 희한하게 <laughs> 상승을 하고 있더라고요. 빌라들이 왜 상승을 할까? 우리가 보통 빌라라고 생각하면 내가 그냥 정말 주거만 하지 어떤 시세 차익을 위해서 이 집 빌라라는 공간을 저희들이 이용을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뭐 쉽게 말해서 투자의 목적으로는 거의 빌라를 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부산시장에서 보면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더라고요. 왜 빌라들이 이렇게 가격 상승을 어느 지역마다 주도를 하고 있는지 한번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볼까요? 한번 바로 보러 가겠습니다. 짠! 네, 저는 오늘 이 영상의 제목을 빌라들의 반란이라고 한번 해봤습니다. 네, 자율주택 정비 사업으로 인해서 이 빌라들이 앞으로 신축주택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지금 현재 부산시장에 어떤 빌라들이 이렇게 신축을 위해서 정비사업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러면 이렇게 이루어지는 미니 재건축이 무엇이 좋은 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빌라들의 가격이 수상합니다. 각 지역마다 대장 아파트, 즉 최고가를 지닌 아파트들도 있지만 가파르게 상승하는 곳들이 있었습니다. 먼저 그 대표적인 예로 제가 몇 개 자치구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남구 대운동의 중앙아파트 100세대이고요. 동구의 수성아파트 80세대, 그리고 동래구의 수안동 제1아파트 40세대, 북구 부국맨션 90세대, 해운대구 재송동 삼원맨션 108세대, 그리고 사상구 대하덕포 100세대, 사하구 개정동 삼풍맨션 102세대, 연제구 연산동 주공아파트 2038세대, 영도구 전령로 영선 2동 3동, 그리고 중구 동주파크 130세대. 네, 이렇게 제가 몇 개의 빌라들을 알아봤는데요. 물론 제가 이렇게 알려드린 빌라들 중에서 재개발 사업장에 있는 빌라들도 있고요. 현재 재건축이 이루어지는 곳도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설명해 드릴 가로주택 정비사업이라고 하는 것은 소규모 재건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주변에서 소규모로 진행될 수 있는 재개발, 재건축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자 라는 의미로 제가 이 영상을 찍어보는 겁니다. 먼저 가로주택 정비사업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도로를 끼고 있는 노후 주거지의 주거환경을 개선하기 위해서 하는 소규모 정비사업입니다. 네, 재개발과 재건축에 비해서 행정 절차가 간단하고요. 규제도 적게 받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정부는 가로주택 정비사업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소규모 정비사업 특례법을 만들었고 지난 12월 16일 부동산 대책을 통해서 정비사업을 지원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럼 소규모의 다세대 빌라, 연립주택 등이 재건축을 할 때 뭐가 유리한지 잠시 보도록 할게요. 사실 우리가 재개발이나 재건축에서 안전진단이나 정비계획 수립 등 정비사업에서 진행되는 대부분 복합적인 인허가 절차가 있었죠. 하지만 이 소규모 미니 재건축에서는 이 복잡한 인허가 절차가 생략이 되고요. 집합건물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관리단 집회에서 재건축을 결의한 후에 건축법에 따라서 인허가 절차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길고 복잡한 인허가 절차가 생략되니까 통상 우리가 재개발 재건축에서 한 10년 정도 빠르면 이렇게 소요되는 기간들이 이렇게 미니 재건축은 한 3, 4년 정도 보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쉽게 우리가 신축을 가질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네, 이 표는 부산에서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미니 재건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본 표입니다. 현재 보면 연제구 연산 5동의 세화아파트 같은 경우는 사업시행 계획 인가가 되었고요. 지금 뭐 연제구, 수영구, 부산진구, 금정구, 영도구 뭐 이렇게 지금 39개의 현장에서 지금 미니 재건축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2019년 말부터 부산에서는 가로주택 정비사업이 추진 중에 있으며 39개 구역이 소규모 재건축 정비사업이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3월 24일 반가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부산시는 최근 건설경기 침체로 고통받는 지역 건설업체의 소규모 재건축 참여 확대를 위해서 나섰다. 부산에 본사를 둔 건설사가 소규모 재건축 사업의 시공자가 될 경우에는 이주비 대출 이자의 일부를 지원하고 이자 보증금 지원 사업을 실시한다고 합니다. 네, 이거는 뭐냐면 기존 건축물이 철거되어서 이주하는 조합원이나 주민합의체 구성원들에게 임시주거주택 마련을 위해서 소요되는 이주비 대출 이자 중에 일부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이 이자는 총 이자 비용 중에서 1%를 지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자 부담을 줄일 수 있는 것이죠.
네, 미니 재건축의 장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상 재건축 기간이 10여 년 걸리는 것과는 달리 3, 4년으로 짧은 사업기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축을 조금 더 빨리 진행할 수 있고 건설사 입장에서도 어떤 공가 비용을 좀 줄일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고요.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재건축을 할 때는 초과이익 환수제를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적용되지 않고요. 분양가 상한제, 요즘 많은 지역에서 고민을 하고 있는 부분이죠. 이 분양가 상한제도 이 미니 소규모 재건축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좋은 점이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사업비의 50%나 70%를 저렴한 이자로 빌릴 수 있습니다. 네, 이 외에 전체 가구수의 10%에서 20%는 임대주택으로 채워야 하고요. 한국토지주택공사 등 공기업이 공동사업자로 참여하는 등 공공성 요건도 충족해야 합니다. 하지만 건설사들은 공사기간이 단축되니까 좋겠죠. 그리고 현재 대규모 재개발 재건축을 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좀 전에 제가 알려드렸던 초과이익 환수제, 분양가 상한제 등으로 재개발 재건축 현장이 많이 힘들어지고 있죠. 하지만 이 소규모 미니 재건축은 정부 자원을 잘 활용하면 충분히 괜찮은 사업으로 인정을 하고요. 앞으로 12, 16 대책에서 나올 가로주택 정비 사업에 대한 인센티브가 가시화된다면 더욱 탄력을 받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미니 소규모 재건축이 이루어지는 곳이 부산에도 하나 둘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빌라들은 나홀로 빌라보다는 빌라들이 조금 모여 있는 곳이 좋고요. 그리고 평지권이나 역세권 주변에 있는 빌라들은 더 좋겠죠. 아마 건설사들이 좋아하는 조건의 빌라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빌라들의 새로운 변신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신축으로 집을 구매할 수 있는 어떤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이 소규모 재건축이 이루어지면서 부산에 조금이라도 어떤 경기가, 부동산 경기가 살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제가 이제까지 소규모 미니 재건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 알려드린 거는 그냥 정말 일부입니다. 이 일부 말고도 여러분들 주변에 빌라를 통해서 내가 신축주택을 마련할 수 있는 기회가 지금은 많이 열렸다. 부산시에서도 지원을 할 거고 아마 12, 16 부동산 대책에서 자율주택 정비 사업을 지원하겠다는 인센티브가 어떤 건지가 또 발표가 되면 아마 이런 건설사들이 정말 불황인 이 경기에 이런 이 사업에 뛰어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정보도 잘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앞으로도 혜경공주TV 많이 이뻐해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